엉덩이 싸움이 아니에요, 쇼츠는. 이걸 합치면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지급을 받았어요. 총 수익이 천팔백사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밖에 직장에서 일하고 있을 때 저는 누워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유튜브 쇼핑 시장이 점점 확장되고 있는 게 이제 이번 일로 너무 확신이 들어가지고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무궁무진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쇼츠로 수익을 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송윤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럼 어떤 쇼츠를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이제 생활용품이나 인테리어 제품 위주의 쇼츠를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올리브영 제품 쇼츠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어요.
어, 쇼츠를 그럼 직접 촬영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직접 촬영하는 거였으면 저는 안 했을 겁니다. <laughs> 제 얼굴이나 목소리 노출하는 게 하나도 없어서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럼 지금 쇼츠 수익은 어느 정도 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채널 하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 총 천팔백만 원 정도 유튜브 수익은 나왔고, 이제 쿠파스 수익은 한 구백만 원 정도 나왔어요. 최고 매출은 유튜브 수익이랑 쿠파스 수익 합치면 한 팔백에서 구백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제가 화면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하긴 했는데 이제 작년 말부터 시작했다고 해도 이제 오늘 날짜까지 설정을 해보면 총 수익이 천팔백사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네요. 근데 이제 이거는 유튜브 쇼핑 수익이고 이거 말고 쿠파스 수익은 별도의 수익이에요. 그거를 보여드리면 일월 달부터 지급을 쭉 받았는데 이걸 합치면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지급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 합치면 이 채널 하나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월에 그 정도 꾸준히 지급받았던 것 같아요.
수익이 되게 괜찮게 나오고 계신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본격적으로는 올해부터 시작했어요.
아, 근데 벌써 지금 올해 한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수익화가 되신 거예요?
네. 그쵸. 저도 매번 신기한데 이게 제가 딱히 뭔가 대단해서가 됐다기보다 그냥 이게 제가 꾸준히 하니까 꾸준히 한 만큼 수익화가 되는 구조여서 가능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갑자기 촬영 중에 자러 오신 건가요?
네. 네. 아니요. 제가 촬영 중에 자러 온 건 아니고. <laughs> 아니, 제가 원래 하고 있던 게 원래 이, 늘상 이제 이런 모습으로 있거든요. 원래 제가 잠옷을 입고 있긴 한데 제 추리한 잠옷을 보여드릴 순 없어서 <laughs> 옷은 좀 갈아입었는데 원래는 항상 이제 이렇게 누워, 누워가지고 있거든요. 아침 시간에. 이제 누워서 뭘 하냐, 이제 생산적인 걸 해요, 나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걸 제가 계속 봐야 돼요. 저도 뭘 올렸나, 뭐 반응이 얼마나 좋냐, 이제 이런 것도 제가 계속 봐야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쇼츠를 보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뭐 좋아요 수가 구십오 개나 되고 댓글이 뭐 몇 개 달렸나 이런 것도 보는데, 조회수 이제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깔.
어, 조회수가 예를 들어서 한 육 점 오만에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걸 보는 거예요. 어, 괜찮은데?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현관에서 거실이 다 보여서 항상 신경 쓰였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좋아요 수가 이백십사 개예요. 그러면 이 정도면은 반응이 괜찮다. 어, 그럼 나도 여기 한번 올려볼까? 하고 이제 저도 여기 한번 들어가 봐요. <laughs> 들어가서 이제 가격을 쓱 한번 봐요. 너무 터무니도 없이 비싸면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나쁘지 않네 하면 이제 저 이 제품을 저도 하는 거고, 이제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엄청 가끔 엄청 터진 영상들이 있어요. 최근에 예를 들면 여기 보세요. 사백이만에 보이세요? 이제 이 정도 되는 반응이면 진짜 반응이 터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제품 자체는 그냥 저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이런 데코 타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흔히 접할 수 있고 그냥 어디든 판매가 되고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반응이 좋다는 건 이 영상의 구성이 좋은 거예요. 구성. 대본이라든지 뭐 영상의 퀄리티가 좀 좋은 거거든요. 이런 걸 저도 보고 배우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대본을 썼나.
이거 몰라서 백만 원 날렸어요. 그냥 스티커.
여기 보면은 뭐 이거 몰라서 백만 원 날렸어요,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이제 이런 게 사람들 후킹이 딱 된 거죠. 저도 좀 보고 배우면서 어, 이런 거 나도 오늘 올려봐야겠다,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이 평일 낮 시간인데 남들은 다 일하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누워 계실 수가 있네요.
네. <laughs> 네, 노는 것처럼 보이시죠, 피디님?
그, <laughs> 그렇긴 하죠.
네, 남들이 볼, 봤을 때는 제가 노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일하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들은 다 밖에 직장에서 일하고 있을 때 저는 누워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좋긴 하죠. 너무 좋긴 해요.
어, 요새 쇼츠 경쟁이 좀 많이 심하진 않나요?
저희는 유튜브 그 조회수 수익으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유튜브 쇼핑 수익으로 수익을 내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경쟁이 치열하지 않은 것 같아요.
쇼핑 수익이라고 하셨는데 유튜브에서 조회수 수익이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이게 이제 피디님도 보셨을 것 같긴 한데 쇼츠를 보다 보면 왼쪽 하단에 쇼핑 태그라는 게 갑자기 생기거든요. 그러면 고객이 그 태그를 누르고 쿠팡으로 넘어가지게 되면 이제 그 결제 금액의 수수료를 저희가 지급받는 형태예요. 이제 그 수수료를 유튜브 쇼핑 제휴 수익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대박인 포인트가 뭐냐면 꼭 그 제품의 링크를 타고 들어갔으니까 그 제품을 구매해야 수수료를 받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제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고객이 뭐 장바구니에 맥북을 담아놨다. 근데 그걸 샀다 하더라도 그 맥북의 이백, 삼백만 원의 수수료 육 점 칠 퍼센트가 저한테 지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구조가 너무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에.
내 영상에 제품 보기 버튼을 누른 사람은 이십사 시간 안에 그냥 아무거나 쿠팡에서 아무거나 사도 수익이 된다는 거죠?
네, 그쵸. 맞아요.
아, 그러면은 그냥 어, 어떻게 말하면은 뭐 이게 시- 말처럼 쉬운 건 아니겠지만 그냥 클릭만 많이 하게 하면 될 수도 있겠네요.
그게 이거의 핵심이에요. 피디님 핵심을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이게 그거의 핵심입니다.
아, 그럼 이거 이게 초보자도 가능한 건가요?
저도 초보자였는데 지금도 이만큼의 수익을 안정적으로 잘 내고 있잖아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시작을 더더욱 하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자기 본인 얼굴 노출 필요 없고 목소리 녹음도 필요 없고 특별한 촬영이나 뭐 편집 기술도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랑 같이 이거를 하고 계시는 대표님도 계시는데 육십을 바라보고 계시는 나이세요. 근데도 저랑 똑같은 수익 구조로 월에 한 이백에서 삼백씩 꾸준히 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나이가 제가 젊어서 됐고 이게 아니라 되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만드셨던 영상 중에 수익이 제일 높았던 영상 하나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보여드릴 수 있죠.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최근에 제일 터진 영상인데 조회수가 한 사십칠만 정도가 나왔죠? 근데 이제 이 영상 하나로 제 수익이 백칠십팔만 팔천 원이 나왔어요. 진짜 많이 나왔죠.
그러네요.
네, 저도 매번 볼 때마다 진짜 놀라는데 이 총 수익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제휴 프로그램 이렇게 써 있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휴 수익이거든요. 쇼핑 제휴 수익. 이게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laughs> 그러니까 그 조회수 수익으로는 진짜 너무 힘들다. 쇼핑 수익으로 가야 된다. 이것만 봐도 이해되시죠?
아, 쇼츠 수익, 조회수 수익이 십분의 일이라고 들었는데 사십육만 회에 사만 육천 원 거의 진짜 그렇게 나오네요.
네, 그쵸.
그럼 이걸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지인 소개로 하게 됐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분이신데 육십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월에 이백, 삼백을 꾸준히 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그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시작을 하게 됐고, 제가 극 아이 내향인이어가지고 밖에 나가거나 사람을 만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밖에 나갈 일도 없고 사람을 만날 필요도 없으니까 이거는 고민은 무슨 고민, 일단 시작해 하고 <laughs> 바로 시작했어요. 이걸 시작하기 앞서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컴퓨터 할 줄 모른다, 편집해본 적 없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저도 <laughs> 그랬어요, 저도. 근데 사-, 지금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금은 편집 시간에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연습의 문제라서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이 쇼츠로 쇼츠 쇼핑 수익을 내려면은 뭐 구독자 일만 명 이런 벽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어떻게 되신 건가요?
네네네.
일단 저의 경우는 채널을 여러 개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일만 명 채널을 구매해서 운영하는 것도 있고 그냥 처음부터 시작했던 채널도 있어요. 근데 그 일만 명 채널을 구매를 하는 거를 많은 분들이 부정적인 시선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뭐 불법인 거 아니냐, 너무 뭐 부도덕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절대 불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다 합법적으로 그냥 진짜 아주 공정화된 그 가격 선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많은 대형 채널들도 실제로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이게 부도덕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일만 명을 채우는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채널을 구매하면서 운영한 것도 있어요.
그 영상을 직접 촬영하는 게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영상들은 어디서 가져오신 거예요?
이제 이 영상들은 이제 틱톡이라는 사이트 많이 아실 텐데 저는 여기서 가지고 오고 있어요. 이제 보시면 이거 틱톡 이 글자 혹시 피디님도 많이 보셨죠? 틱톡 많이 아시죠?
네네.
전 여기에서 영상을 많이 가지고 오는데 대부분 중국 영상을 가지고 오다 보니까 중국어로 검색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쭉 예전에 뭐 해놨던 것들이 남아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주방에 붙이는 스티커 형식의 타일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중국어도 알려주고 영어도 알려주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복사를 해서 틱톡에 검색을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죠. 저는 여기에서 이제 가지고 오는 거죠.
어, 그럼 이렇게 영상을 가져오면은 저작권 문제는 없는 건가요?
저 저작권 걱정하시는 분들 진짜 <laughs> 많던데 사실 저작권 문제가 있을 확률은 거의 제로예요, 제로. 왜냐면 이게 다 제품 홍보 영상을 올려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걸 저희가 굳이 굳이 한국에까지 가지고 와서 홍보를 해주고 있잖아요. 오히려 고마워합니다, 저희한테. <laughs> 홍보해줘서 고맙다고.
어, 그럼 이렇게 영상 소스를 구해왔으면 바로 편집을 시작하는 건가요?
네, 근데 이제 편집하기 전에 소스들 말고도 준비해야 될 게 좀 몇 가지 있어요. 뭐 자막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일단 제가 그 대본을 작성하는 거를 제 머리로 작성하지 않거든요. <laughs> 원래는 그렇게 했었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피티를 활용합니다. 지피티한테 물어봐요. 대본을 좀 써달라 이런 식으로. 스티커 형식의 타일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특징을 한두 가지 정도 알려줘요, 얘한테. 그냥 타일 위에 붙이는 스티커 형식의 주방 타일 이런 식으로 알려주면 이렇게 쭉쭉쭉쭉 써주죠. 뭐 여기가 대본인데 주방 타일 너무 오래돼서 보기 싫을 때 있죠 하면서 여기 끝에 call to action, 이거 타일 바꾸고 싶었던 분들 이거 꼭 추천드려요까지 얘가 다 이런 식으로 다 대본을 짜줘요. 구성이 꽤 괜찮죠? 이게 지금 이십 초 분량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대로 저는 수정하지 않고 <laughs> 그대로 가지고 오는 편입니다. 이제 이거를 어디다가 가지고 오냐면 타입캐스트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 음성을 따는 프로그램인데 목소리 녹음을 제가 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이제 여기에 이 대사, 대본을 넣어주는 거예요. 보시면 캐릭터가 지금 민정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런 거는 본인이 원하시는 캐릭터 골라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되고 목소리 톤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기쁨 A, B 이렇게 목소리 톤을 설정할 수도 있고 읽는 속도 빠르게 하거나 이렇게 설정할 수 있고 또 되게 세부적인 디테일적인 요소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 목소리처럼 얘가 만들어줘요. 에이아이 같지가 않고. 그래서 그런 작업들만 제가 좀 해주는 편이고
주방 타일 오래돼서 바꾸고 싶긴 한데 공사하자니 번거롭고 비용도 걱정되죠?
되게 지금은 되게 자연스럽게 사람 목소리처럼 들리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런 목소리 톤이 아니었고 원래 목소리 톤이 어땠는지 잠깐만 들려드려 볼게요.
주방 타일 오래돼서 바꾸고 싶긴 한데 공사하자니 번거롭고.
되게 침울하고 에이아이 같죠?
네.
네, 타입캐스트가 좋은 게 이런 에이아이 같은 목소리를 사람 목소리처럼 잘 바꿔줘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음성을 따는 편입니다. 이제 지금 영상 소스도 찾았고 녹음도 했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냐면 자막을 다는 거예요. 제가 타이핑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제가 했었는데 이것도 제가 너무 귀찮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다 프로그램을 지금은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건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네, 이게 이제 브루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아까 저희가 녹음 따온 거 있죠? 이제 그거를 파일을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와요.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고 이제 음성 분석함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면 이 에이아이가 음성을 듣고 자막을 자동으로 달아줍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옆에 보시면 자동으로 자막이 달렸죠? 여기에서 에이아이다 보니까 맞춤법이 가끔 틀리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 정도는 제가 수정하는 거 오래 안 걸리니까 쭉
주방 타일 오래돼서 바꾸고 싶긴 한데 공사하자니 번거롭고 비용도 걱정되죠?
꽤나 아주 정확하게 잘 번역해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막도 얘가 다 자동으로 달아줘서 그냥 이 상태에서 바로 저는 그냥 다운받는 편이에요. 맞춤법 정도만 검사하고 맞춤법 틀린 거 없으면 그냥 이렇게 내보내기. 그러면 이제 자막 작업까지 끝난 겁니다. 그럼 이제 편집하는 과정은 이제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럼 아까 준비해왔던 자막 그리고 뭐 영상, 음성 이렇게 다 불러와가지고 컷 편집만 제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성본 보여드리면
시작해보세요. 보세요. 원하는 모양으로 자르고 기존 타일 위에 쓱 붙이기만 하면 끝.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문장에 맞게 화면을 딱딱 바꿔주는 것, 그것만 제가 할 역할이고 그렇게 오래 걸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제 어디를 나가시는 건가요?
이제 올리브영 좀 가보려고요.
올리브영은 왜 가시는 거예요?
아, 최근에 유튜브 쇼핑에 입- 올리브영 입점했거든요. 혹시 알고 계셨어요?
아, 전 몰랐어요.
모르셨죠? 이게 올리브영 입점한 지가 한 달도 안 됐어요. 그래서 저도 이 유튜브 쇼핑 시장이 점점 확장되고 있는 게 이제 이번 일로 너무 확신이 들어가지고 좀 새로운 걸 도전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영 제품으로 쇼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 올리브영을 가고 있어요.
어, 그럼 쿠팡뿐만 아니라 이제 올리브영 링크도 유튜브에 걸 수 있는 건가요?
네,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근데 이게 피디님 진짜 대박인 게 쿠팡 수수료는 육 점 칠 퍼센트예요. 근데 올리브영 수수료는 십 퍼센트예요. 진짜 세죠?
어, 엄청나, 엄청, 네, 진짜 수수료가 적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 쪽에서 확실히 이 쇼핑 쪽을 엄청 밀어주고 있는 게 맞는 게, 그렇기 때문에 쿠팡이나 올리브영 같은 대기업들이 계속 계속 들어오는 거거든요. 앞으로 다른 대기업들도 계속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시장이 정말 블루오션 시장이다. 바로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보니까 올리브영 제품은 직접 촬영도 하시네요.
네, 아무래도 올리브영 제품은 한국 화장품들이 많다 보니까 직접 촬영을 하긴 해야 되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그냥 간단한 정도로만 촬영을 하면 돼서 사실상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직접 촬영은 좀 더 어려울 것 같은데 둘 다 해보신 소감은 어떠세요?
네. 촬영 자체가 제 얼굴 노출이 안 되는 건 똑같거든요. 그냥 다만 제가 가가지고 그 제품을 직접 찍는다는 것뿐인데, 촬영 자체도 그냥 제품 들고 이렇게 몇 초 찍으면 되는 게 전부니까. 그리고 촬영하는 거 빼고 편집하는 거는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그 방법대로 동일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뭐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그 두 가지 방식 중에 어떤 걸 더 추천하세요?
일단 저는 첫 번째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일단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앉은 자리에서 두세 시간 정도 투자하면 영상 하나는 금방 만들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방법대로만 꾸준히 하시면 제가 아까 수익 인증해드렸죠? 그만큼의 수익은 안정적으로 나오신다. 근데 이제 다만 저는 그 방법대로 이미 했잖아요. 해봤잖아요. 그리고 채널도 여러 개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저는 올리브영 같이 새로운 걸 도전을 하고 있는 거고, 올리브영은 이제 막 입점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무궁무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말씀을 계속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유튜브 쇼핑 수익 자체가 앞으로 점점 더 커질 거다. 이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실제로 앞으로 하실 게 너무너무 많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일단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저처럼 되면 이제 새로운 걸 계속 도전을 해보시는 거죠. 그러기에 너무너무 좋은 시장이다. 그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럼 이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방법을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도 한번 알, 날을 잡아서 한번 알려줘 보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네, 그럼요. 이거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시간 내셔서 제 무료 강의 한번 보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무료 강의 한다고 하면은 정말 실속 없고 알맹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제가 애초에 그, 제가 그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정말 제대로 각 잡고 정말 도움을 드리고자 열심히 준비할 거니까요. 이거에 대해서 배워보고 싶다, 진짜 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들어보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쇼츠로 이렇게 수익화를 하게 되시면서 삶에서 달라진 점이 좀 있나요?
너무 많이 달라졌죠. 이걸 얘기하기엔 진짜 시간 날 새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원래 대기업을 다니고 있었거든요. 근데 대기업 다닐 때 불안장애, 우울증, 또 불면증 이걸 되게 달고 살았어요. 끙끙 앓다가 결국에는 못 버티고 퇴사를 했고 한 일 년 정도가 흘렀는데 지금은 그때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 삶이 그냥 행복하고 여유로워요. 왜냐하면 일단 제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서 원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원하는 음식을 먹고 원하는 일을 하는데 직장을 다닐 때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여유에서 오는 그 자유로움은 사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래서 전 지금의 삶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 행복해요.
어, 지금은 이렇게 잘 되셨는데 쇼츠를 처음 올리던 날을 생각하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laughs> 그냥 뭐 <laughs> 엄청나게 정신이 없었죠. 그냥 올리는 거에 급급해가지고 막 엄청 열심히 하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지금 그 영상을 못 봐요. 왜냐면 망해가지고 제가 지워버렸거든요. <laughs> 그날 기억만 나요. 기억만. 막 정신없이 뭔가 열심히는 했지만 실속은 없었던 그날의 하루. <laughs>
어, 대표님도 그런 시행착오가 있으셨나 보네요.
저도 시행착오 엄청 많았죠. 시행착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엄청 많았는데 그렇게 열심히 해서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뭐 천도 안 나오고 이럴 때도 있었거든요. 그렇게 자리가 안 잡혔던 시기에 제가 그 제대로 된 방법을 깨닫게 된 계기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하루에 한 개씩 영상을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출장에 잡혀가지고 그날 영상을 못 만든 거예요. 근데 이제 제 욕심에 빨리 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공항에서 와이파이 잡고 급하게 한 시간 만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어요. 올리고 비행기를 탔더니 내렸는데 그 영상이 엄청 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리자마자 너무 신기해서 이 영상이 왜 터졌을까 대체? 싶어가지고 막 열심히 분석을 했죠. 근데 심지어 편집 실수가 엄청 많았어요. 중국어 자막 안 지워져 있고 막 이상한 이모티콘 둥둥 떠다니고 그걸 제가 발견을 못한 거예요. 근데 그 영상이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터졌을까를 엄청 열심히 분석을 했는데 결국에는 그 키워드, 그 제품 자체가 애초에 그 시기에 사람들한테 엄청 관심이 있던 키워드였던 거예요. 애초에 잘 팔리고 있던 제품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영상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엉덩이 싸움이 아니에요. 쇼츠는. 쇼츠는 엉덩이 싸움이 아니고 편집 기술 감각 싸움이 아니라 그냥 잘 팔릴 제품, 이미 사람들한테 관심이 있는 제품을 잘 고르는 것, 그게 핵심이거든요. 그걸 저도 경험을 통해 깨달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편집 어떻게 하나요? 편집 어렵지 않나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 엉덩이 싸움이 아니에요. 편집 중요하지 않아요. 애초에 잘 팔릴 제품을 고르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저는 경험을 통해서 배다, 배운 거죠.
어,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여기까지 보셨지만 일단 너가 젊으니까 어리니까 뭐 특별한 능력이 있으니까 됐겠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육십 대 어머님도 특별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 아니에요. 근데도 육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계속 삼백 이상씩 수익을 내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려서 뭐 젊어서 능력이 좋아가지고 잘 된 거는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은 저도 두렵고 피디님도 두렵고 <laughs> 어머님도 두려우셨겠죠? 그렇지만 그 두려운 마음을 깨고 나왔더니 별거 아닌 것들이 너무 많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좀 이겨내시고 깨고 나오셔서 도전을 해보셔서 저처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대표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 제 목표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채널들 지금처럼 안정적이게 잘 유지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올리브영 채널들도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채널들도 지금 채널들처럼 좀 키우는 거 열심히 잘해서 키워보고 여러 개 운영을 해서 수익을 조금 더 두 배, 세 배로 내는 것이 제 지금의 목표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일단 제가 오늘 긴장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근데 덕분에 오늘 너무 즐겁게 잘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얼굴 노출되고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스물여섯의 저를 예쁘게 좀 잘 담아주신 것 같아가지고 제 삶을 너무 감사하고, 어, 오늘의 기억이 뭔가 조금 더 동력이 돼가지고 앞으로 제가 하는 일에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더휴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